안녕하세요. 사랑합니다. 8월 마지막 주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예배 시간에 예배당 출입 안내입니다. 그동안은 본당 뒤편에 카메라를 설치해 출입을 확인했는데요. 이제부터는 카메라 대신 안심 전화번호 혹은 QR 스캐너를 활용합니다. QR 스캐너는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활용합니다.
손쉬운 온라인 교인증 사용 안내입니다. 집을 나서기 전 먼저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설치합니다. 플레이스토어 또는 앱스토어에서 온라인 교인센터를 검색하여 설치하세요. 앱을 실행한 후 교회명, 담임 목사님 이름을 입력하여 교회를 찾습니다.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입력한 후 전송된 인증번호를 입력하면 준비 끝. 어때요? 참 쉽죠? 교회 입장 전에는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실행합니다. 교인증을 클릭하여 바코드 스캐너에 태그할 준비를 합니다. 교회 입장 시에는 줄을 서서 내 차례가 되면 스마트폰에 있는 온라인 교인증을 스캐너에 태그합니다.
온라인 교인센터 어플은 한번 다운받으면 교회 출입 시 계속 QR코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카카오톡이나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QR 체크인과는 다르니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스마트폰이 없어 온라인 교인센터 앱을 사용할 수 없다면 원천교회 안심번호로 출입을 인증해 주시면 됩니다. 개인정보는 6개월만 보관되며 코로나 감염 경로 모니터링 외에는 정보가 사용되지 않습니다. 더 안전한 예배를 위해 성도님들의 협조 부탁드립니다. 그 외 소식입니다. 이제는 더위도 지나가고 8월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가오는 9월은 조금 더 나은 상황이 되기를 기도하며 오늘도 행복한 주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